성막에 대해서 잠깐 말씀. 우리가 애굽 시기에 지금 선악과 먹은 영적 상태로 사탄의 포로가 되어 노예 생활, 죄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어, 우리를 하나님이 이 동문으로 부르는 거야. 누군가가 전도를 했어. 그래서 출애굽의 은혜를 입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 번제단의 은혜를 입어. 이 번제단은 성령으로 거듭나는 시간이에요. 제가 서른한 살에 이 은혜를 입었어요. 그런데 옛날에 십일 년 목회를 뜰 목회를 한 거예요. 뜰. 그래도 신앙생활을 하고 신학을 하고 부목사님으로 오래도록 교육을 받으면서 인격의 훈련이 다듬어지고 나서 그리고 목회를 하는 분들은 이렇게 순탄하게 해. 그런데 저처럼 불 받아가지고 누구 밑에도 안 있던 사람이 불 받아가지고 은사가 나타나니까 불러 불러 하는 사람들이 진짜 위험한 거야. 우리 한국교회가 그래서 버려졌어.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기도원 가라고 그래요? 못 가게 해요. 아줌마들이 불 받아가지고 성경도 안 보고 공부도 안 하고 인격은 남편을 대적하는 인격을 가지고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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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예수 무당 노릇 한대잖아. 근데 그 누가 그런 말 하면 그 당시에 그런 말이 들려요, 안 들려요? 하나도 안 들리지. 그런 사람 밑에서 신앙의 훈련을 받으면 따라서 합니다. 은사는 받은 것 같으나 눈이 더 밝아진다. 그 남편한테 복종해요, 태들어요. 그리고 무시해. 교회 가면 목사님은 담배도 안 펴, 술도 안 먹어, 욕도 안 해. 할렐루야. 저 사모님 무슨 복이 많아서 저런 남자를 만나서 사는 거야. 집에 가면 남자가 불쌍히 여겨져요. 애물단지로 보여져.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에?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컸어. 그리고 다 누구한테만 드려야 돼. 주님 앞에만 다 드려야 돼. 이러니까 후손들이 다 상처받고 투성이 되고 엉망진창이 돼버렸어. 또 그렇게 가르쳤어. 그쵸? 지혜로운 목사님들은 교회를 가정 목회를 하게 하더라. 그래야 반석이 세워져.
할렐루야. 그게 더딘 것 같지만 그렇게 일꾼들이 세워져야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교회가 기둥들이 세워지고 이렇게 세워지는 거 아닙니까?
아멘.
근데 저도 그렇게 교육을 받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불러 불러 받고 원장이 되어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성령의 법으로 날 주, 죽이는 것도 모르고 열심 득심이고 막 기도도 하고 막 금식도 하고 막 역사는 일어나고 귀신도 나가고 병든 자도 고치고 막 다 기적은 일어났지만 목회자도 인성이 안 바꿔졌어요.
음.
성도들은 이루 말할 것이 없는 거죠.
음.
그런 저에게 목회 십일 년 만에 물두멍의 은혜를 주는 거야. 이 물두멍 은혜가 가나안 땅 정탐의 은혜, 내 속에 칠족속을 보는 은혜.
음. 음.
할렐루야.
아멘.
내 안에 죄성을 보는 은혜를 입을 때 여호수아 갈렙은 우리의 밥이라 그러는데 열 명은 틀렸다. 안 된다. 따라서 합니다. 내 안에 사단이 나를 이겼네.
내 안에 사단이 나를 이겼네.
안 돼. 틀렸어. 지금까지 신앙생활 했는데 이래. 지금까지 기도했는데 이래. 안 돼. 저도 그게 오더라고. 나는 안 되네. 옥토밭인 줄 알았는데 길가밭 돌짝밭 가시떨기밭이야. 이거를 기경해야 되는데 아이고 난 안 되네. 내가 신앙생활을 몇십 년 했는데 예루살렘 성전을 몇 년 동안 지었대요? 몇 년 동안? 예?
사십육 년.
예. 근데 예수님이 사흘에 헐어버린다. 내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하고 내가 목회를 몇 년 했는데 멸망에 가증한 율법의 성전이 지어졌네. 늘 내 안에 칠족 속이 그 율법으로 나를 격동시키네. 이거를 보는 은혜를 입혀줄 때에 스가랴서 삼 장을 보시라고요.
음.
하나님이 나를 천사 앞에서 지금 오른쪽에서 마귀가 나를 사탄이 이기게 하는 걸 보여주는데 나를 멸망시키고 심판하시는 게 아니라 사탄을 대적하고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음.
아멘.
음.
성령의 법으로 네가 잘못했어, 네가 잘못했어, 나를 부인하라고 하시는 거구나. 그리고 상대방에게 제가 한 번은 이 말씀 막 은혜를 입을 때인데 더 못 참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영적으로 보여줘요. 칼을 확 뽑았어. 그 성령님이 칼을 칼집에 꽂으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그 깜짝 놀라가지고 나를 봐줘. 내가 격동을 받는 시간은 분노의 칼을 뽑는 거예요. 심판의 칼. 그 칼을 쓰면 망해. 성령의 법으로 나를 보고 내가 죽어야 돼.
아멘.
내가 미랄이 돼야 돼요.
음.
그래 여호수아 갈렙 같은 산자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음.
우리의 밥이다.
음.
지금 개역성경은 우리의 먹거리다 이렇게 나와. 아이고 참말로 속 터져서. <laughs> 그래서 제가 성경을 보다가 아이고 아나 먹거리다 먹거리래. <laughs> 우리의 밥이다 그래요 우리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laughs> 먹거리로 있으면 어떡해요. 내가 먹어버려야지. <laughs> 내가 정복해야죠. 그죠? 그래서 물두멍의 은혜. 내 죄를 보는 성령의 법으로 내 죄를 보는 은혜가 임할 때 우리는 십자가에 죽어야 성소의 진설병의 떡상에 올라가는 거예요. 맞죠? 내가 성막을 여러 목사님들한테 기도원하면서 얼마나 많은 설교를 들었겠어요. 그래도 이게 깨지질 않았어. 근데 하나님이 그거를 출애굽 여정으로 딱 깨지니까 이거네, 이게 이게 구속사를 의미하고 있네.
음.
아멘?
아멘.
예. 이걸 내가 지금 뭐 그냥 간략하게 말하는 거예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성령의 법으로 나를 부인할 능력을 힘입었어요.
음.
그러니까 가죽으로, 예, 기름으로 만들어서 부어줬어.
음.
생명의 떡을 먹은 영적 상황을 말해요. 그러니까 원수에게 뭘 준다? 생명을 주니까 등잔에 기름 준비가 돼. 기름 준비하지 못하면 주님을 맞이하지 못하잖아요.
음.
이해가 되죠?
음.
그러니까 기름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게 여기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불이 켜져. 빛. 이방의 빛이 돼. 불신자들에게 착한 옳은 행실로 빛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지에 이를까요? 원수까지도 정죄하는 사탄의 영에서 해방이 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금향단 기도가 돼요. 중보기도.
아이고 우리 목사님 말이야, 우리 사모님 말이야, 누구 말이야, 우리 신랑 말이야, 어쩌고저쩌고 흉 다 보고 주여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축복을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상달이 돼야 안 돼? 안 돼요. 그 모든 죄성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생명의 떡을 먹은 자의 영적 상태가 돼서 원수에게도 생명을 줘야 금촛대에 기름 준비가 되어 빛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정죄하는 영에서 해방이 되었기 때문에 중보기도가 상달돼요.
아멘.
근데 하나님 그래. 김안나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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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흉보는 사람을 제가 죽으라고 중보기도해. 그러면 그게 성립이 돼야 안 돼요? 안 된대. 안 된대. 성령님이 일을 못한대. 축복을 주려고 갔다가 못 준대. 그러니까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아멘.
네.
남의 말하면 어이 주여 잘못했어 이래야 돼. 땅에서 풀어야 하늘에 풀린대.
아멘.
맞죠? 그래서 어, 저에게 이건 제, 제가 모르는 거는 꿈속에서 가르쳐주더라고요. 이 성소에서 어, 아론의 싹난 지팡이, 또 십계명, 또 뭐가 들어갔죠?
만나.
네, 만나. 이것이 세 가지가 기념물로 바꿔져야 된대. 여기 성소에서. 그래야 지성소에 들어간대요. 어디에? 법궤 안에. 그래야 마귀가 떠나고 천사가 수중든대요. 시은자. 그러니까 봐봐요. 율법으로, 첫째 율법으로 내 죄를 보니까, 성령의 법으로 내 죄를 보니까 뭐가 난다? 싹이 나. 십자가 은혜로. 그러니까 십계명이 내 마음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음.
그러니까 지성소에 들어가는 거야. 지성소의 법궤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너희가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법으로 물두멍에 이 은혜를 입을 때 열 명에 속한 자가 되지 말고 내가 잘못했어요 하면 여호수아 갈렙에 속한 자, 이긴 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어요.
그래서 내가 예수와 연합될 때 내가 이긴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율법의 성전이 다 무너지고 복음의 성전이 세워져야 원수에게도 생명을 주고 금향단의 기도를 드리게 되는데, 저도 하나님이 가르쳐줘서 설교는 하는데 와, 되다 안 돼, 되다 안 되다 그러면서 죽더라니까요.
음. 아멘.
나는 속에서 탄식의 고통으로 세상을 아주 뭐 이제 이제 뭐 아주 구십 퍼센트는 찌그러졌어. 죽을 것 같아. 숨도 안 쉬어져 어느 때는. 근데 저를 보잖아요. 원장님 얼굴이 너무 은혜가
음.
변화가 되네. 이래.
할렐루야.
나는 내 속에선 죽겠는데. 그러면서 깨달았어요. 내가 죽어 죽는 시간이 내가 죽는 시간이 아니라 내 원수가 지금 말라져서 죽어가는 시간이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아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래요. 예수님이 무화과나무를 저주했어. 그러니까 뿌리까지 말라졌어요. 근데 나다나엘이 빌립의 전도를 듣고 예수님 앞에 오니까 너는 참 이스라엘이다. 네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감사한 것이 없도다.
이래. 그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아멘.
이러니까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아멘.
아, 이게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저주했어. 열매 맺지 못하니까 저주했어. 우리가 이렇게만 성경을 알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이 저주는 율법의 저주에서 나를 해방시켜요.
아멘.
남을 정죄하는 뿌리까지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라져야 되는 거예요. 말씀하면서요.
아멘.
아멘? 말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에 있을 때 자기의 사망의 실존을 보고 탄식하고 탄식하고 회개하며 제가 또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세상에 세상에 이십삼 년을 내가 잘못했다고 해도 어찌하여 저 상대방은 한 번도 나한테 미안하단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 요구사항을 가지면 안 돼. 다른 사람들 아직 내가 덜 된 거다.
아멘.
아직 내가 덜 된 거야. 내가 그러, 그걸 모르고요. 요구사항을 갖고 나한테 한 번만 미안하다고 좀 해봐요. 그러면 내 속이 풀리겠어요. 그거 주장하다가 성령님이 나를 내동댕이 쳐버리더래요.
그동안 별일이 있어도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높여줬는데. 그 박해가 없으면 내가 겸손해지겠어요? 하나님, 하나님만 높여주면? 안 되죠. 그 박해가 나를 겸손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하나님이 높여 쓰셔도. 아멘.
아멘.
그런데 뒤돌아가가지고 왜 나한테 한 번도 미안하다고 안 하는 거예요. 양심에 털이 났냐. <laughs> 미안하다고 한 번만 좀 해봐. 이러다가 하나님이 나를 팍 놓더라. 그때 나를 봤어요. 미안하다고 한 것이 내 의가 됐구나. 그래서 상대방에게 요구사항을 갖는구나. 미랄이 되고 싸워지지 못했구나.
음.
이러고 보니까 미안하다고만 했지 남편한테 복종으로 죽게는 안 했더라고.
음.
<laughs> 참.
음.
<laughs>
간교한 여자요. 그랬네.
내 속에서 쭉 했잖아.
음.
근데 제가 여기 왔는데 제 얼굴이 환해요. 어때?
하네요.
아, 어느 분이 제 방에 와가지고 어제야. 아, 나한테 위로가 되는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 아, 원장님 얼굴이 너무 환해요. 그리고요, 목소리가 어쩌면 그렇게 좋으세요.
음.
난 내가 목소리 좋다는 거. 지금 목이 쉬었거든요. 제가
뭐 먹고 싶은가 보다.
매일 부르짖고 기도하다가 세미나 강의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목이 쉬었어. 계속 부르짖고 기도했어. 그러니까 이 목이 쉰 소리를 하면 이 강의 듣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속에서 쭉 불러라 하면 주여 이러고 기도했다니까요. 목을 아끼느냐고. 강의를 부드러운 목소리로 하기 위해서. 근데 최근에 이판 사판 공사판이다. <laughs> 그거 다 배제해버리고 뭐, 뭐 그거 다 버렸어. 에? 하나님과 나와 정말 독대를 해서 뭐 해야 된다? 내가 다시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돼.
아멘.
내가 이 말씀을 증거할 때 내가 하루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전했더라면, 세미나 때 못해도 세미나 마치고 나면 내가 그렇게 집중 기도를 하면서 지금까지 복음을 전했으면 김안나 너도 벌써 됐고 듣는 사람도 다 됐어.
음. 음.
근데 세미나 마치면 제가 또 편집해야 돼. 영상 편집.
음.
밤을 새가면서. 그리고 또 다음 세미나 또 만들어야 돼. 강의를. 그거 제 다 만들어 갖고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면서 요약을 해서 쭉 적어야 돼. 그냥 한번 이렇게 봐갖고 묵상이 안 돼요.
음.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추려서 적다 보면 설교집이 만들어져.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럼 거기다 여러분들이 좀 더 적으면 여러분이 얼마든지 이 복음 사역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또 그걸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할 때마다 이게 더 좋게 나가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그 전에 한 것도 버리고 또 다시 하고 버리고 또 다시. 이번에는 뭐 시간이 없어서 그냥 막 목차 정리해갖고 온 건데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거기다 적으시면 많은 유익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정말 우리가 지성소에서 기념물이 돼야 돼요. 만나 율법이 내 죄를 성령의 법으로 조명해서 예수와 죽으니까 마른 나무, 이사야 오십육 장 삼 절에 마른 나무도 고자라 말하지 말며 그랬잖아요. 마른 나무에 싹이 나.
아멘.
싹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처럼 무화과 나무에 다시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여름이 가까워져.
음.
그러면 예수님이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래서 저는 이게 종말론 재림의 주님을 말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는 거예요.
아멘.
음.
이해가 되죠? 우리 십이 장 봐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아, 우리 속에 있는 귀신을, 귀신을 예수님이 쫓아내 주셨으면 내 안에 뭐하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
그러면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어요?
네.
보글보글 안 해요?
해요.
아침 마음, 오후 마음, 저녁 마음 달라지지 않아요?
매일 순간순간 달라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임했어요? 안 임했어요? 예? 임했다 떠났다 그러죠? 임했다 떠났다 그러죠?
<laughs> 그러면 여러분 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 지금? 성령 충만이에요? 귀신 충만이에요?
귀신 충만.
아, 나는 은사자잖아. 나는 이쁜 원장이잖아. 기도 많이 하는 원장이잖아. 나는 제일 남을 주길 좋아하고 하는 사랑 있는 종이잖아. 나는 백 퍼센트 성령 충만한 종인 줄만 알았는데 말씀을 일깨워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내 속에 있는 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여,
제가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 쉬웠겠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막 이래보고 저 별짓 다 했어요.
주여,
그때마다 하나님이 기다려줘. 내가 깨달을 때까지.
아멘.
그리고 또 말씀하셔. 이러면서 내 속을 보게 하는 거예요.
아멘.
내 속의 것이 더 보이고 더 보이니까 힘이 빠져. 마른 나무가 돼. 남을 정죄할 힘이 빠져. 그러니까 은혜의 힘이 나와.
아멘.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은 영적 상태로 내가 최고라고 했던 내 안에 이삭이 잉태돼. 근데 이삭이 젖을 뗄 무렵, 은혜의 말씀, 회복의 말씀이 젖을 뗄 무렵이 되니까 이스마엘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주어져.
아멘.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시간이 예, 내 속사람이 그리스도 인격으로 성장되는 시간이다.
아멘.
그래서 창세기에서, 아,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정말 보혈의 은혜를 입는 자는 복음이 되는 거고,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다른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는 율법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멘.
정말 복음이 되는 성령의 법이 성취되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